우리 상품이 좋다는 증거를 만들어야 합니다. 그 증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대두입니다. 잘 지내셨나요? 좋은 소식 하나 들려드리겠습니다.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나만사 카페와 그리고 오픈 채팅방이 열렸습니다. 카페에는 저와의 다양한 오프라인 미팅과 강의, 그리고 온라인 미팅, 신뢰성 있는 정보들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오늘은 브랜드 팔 단계 테크 트리 중에 육 단계 제품 판매 원인 분석에서 전환율 분석입니다. 오늘 영상을 시청하시면 내 상품의 전환율의 원인을 파악하는 방법과 전환율을 높이는 기본적인 전략에 대해서 알 수 있습니다. 시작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구매 전환율이라는 말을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아무리 많은 사람들이 유입되어도 높은 전환율을 만들지 못했다면 뭔가 문제가 있는 것이죠. 우선 본격적으로 전환율을 이야기하기 전에 우리는 시대의 변화에 따른 마케팅에 대해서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천구백육십 년대 이전까지만 하더라도 제품의 공급에 비해 수요가 훨씬 많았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 상품의 용도와 스펙만 알려줘도 대부분 구매를 할 때죠. 그도 그럴 것이 상품의 종류가 다양하지 않기 때문에 선택지가 많지 않았고요. 여러분은 이런 경험이 있으실 겁니다. 유명한 맛집에 갔더니 맛은 둘째치고 서비스가 엉망입니다. 하지만 사람들이 많은 이유는 대안이 없기 때문이죠. 딱 이 상황과 비슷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시대의 사람들은 좋은 서비스라는 것을 받아본 적이 없기 때문에 비교 대상도 없었고 불만도 없었습니다. 그러다 천구백팔십 년도에 접어들면서 슬슬 공급이 과잉되고 중국에서 저렴한 제품들이 무한히 생산되기 시작하면서 공급과 수요가 어느 정도 균형을 맞추기 시작합니다. 이제 고객들은 선택지가 넓어졌고 기존의 상품을 팔던 판매자들은 이대로는 안 될 것 같은 위기감을 느낍니다. 그래서 고객을 내 물건을 사주는 놈에서 내 물건을 사주는 분으로 생각하게 됩니다. 그래서 생겨난 것이 에이에스 서비스 같은 것이죠. 그리고 이천 년대에 오면서 공급은 과잉되었고 예전처럼 상품의 스펙만 나열해서는 고객들이 구매를 하지 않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고객들이 내 상품을 구매할까요? 일단 세 가지를 전제해 놓고 생각하겠습니다. 첫 번째, 가격이 같다. 두 번째, 디자인 퀄리티가 비슷하다. 세 번째, 상품의 퀄리티가 비슷하다. 현재 많은 분들에게 해당되는 조건입니다. 그리고 많은 기업들에게도 해당하는 조건이죠. 그러면 가격과 디자인, 상품 퀄리티 이외에 무언가를 어필해야 합니다. 여러분께 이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내 물건을 구입할 이유를 생각하지 말고 내 물건을 구입하지 않을 이유를 없앨 생각을 해보세요. 대부분의 사람들이 물건을 구매를 할 때 내가 이 물건을 구매해야 하는 이유에 대해서 명확하게 말할 수 있을 것 같지만 사실 조금 자세히 이야기하다 보면 물건이 월등히 좋아서가 아닐 때가 많습니다. 여러분은 그렇지 않으신가요? 가장 최근에 구입한 열 가지의 상품을 적어보시고 내가 이 물건을 구입한 이유에 대해서 적어보시면 이유가 불명확하거나 특별한 이유가 아닐 수 있습니다. 저는 물건을 구입을 하는데 고객이 아무런 거리낌 없이 구입하기로 선택할 수 있게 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전환율 높이는 수백 가지의 방법이 있을 수 있겠으나 제가 생각하는 핵심을 들려드리겠습니다. 크게 세 가지 요소가 있습니다. 상세 페이지, 증거, 노력. 일단 상세 페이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대화가 길어질수록 구매 전환율이 높아진다. 여러분, 우리가 어떤 물건을 보러 갔을 때 점원과 대화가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구매 전환율이 높아진다고 합니다. 그러면 점원은 고객과 어떻게 대화를 나눠야 할까요? 일단은 대화의 측면에서 봤을 때 점원이 낯설어선 안 됩니다. 고객은 익숙하고 편안하게 대화를 나눠야 구매할 확률이 높아집니다. 이것을 상세 페이지에 적용하면 너무 이질적인 느낌이 상세 페이지여서는 안 된다는 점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상세 페이지에서 이질적인 느낌을 주는 것들은 과연 무엇일까요? 첫 번째, 이질적인 상업 이미지입니다. 상세 페이지를 만들다 보면 상업 이미지를 사용하는 경우가 많은데 그러다 보면 우리가 쉽게 접하지 않는 외국인들의 사진을 써서 상세 페이지를 꾸미는 경우가 많습니다. 왜냐하면 한국인 모델의 사진이 많이 없기 때문입니다. 물건을 구매하시는 사람도 외국인이 아니고 물건을 사용하는 사람도 외국인이 아닌데 써서 좋은 경우가 많지 않다고 봅니다. 두 번째, 딕션이 좋지 않다. 우리가 누구랑 이야기를 하는데 굉장히 작은 소리로 이야기한다거나 영어를 너무 섞어서 이야기를 한다거나 시끄러운 데에서 이야기를 하면 대화 나누기가 좋지 않을 겁니다. 그러면 상세 페이지에서 대화하기 좋으려면 어떤 것들이 필요할까요? 총 다섯 가지입니다. 글씨가 작다, 글씨가 흐릿해서 읽기 어렵다, 글씨체가 가독성이 떨어진다, 글씨가 너무 가운데 정렬이다, 글씨가 크기가 다 비슷하다. 일단 글씨가 작으면 읽기가 어렵습니다. 사람의 목소리가 작은 것과 비슷합니다. 글씨는 읽을 만한 크기여야 합니다. 그런데 글 사이즈를 키우면 문제가 생깁니다. 쓴 글이 너무 많다는 것이죠. 여러분, 점원이 너무 말이 많으면 고객이 피곤합니다. 최대한 많은 정보를 간결하게 글로 전달해야 합니다. 다음입니다. 글씨가 흐릿해서 보이지 않는 부분이죠. 많은 분들이 글씨에 화이트를 섞어서 글이 흐릿하게 보이게 상세 페이지를 만듭니다. 이런 경우 고객이 글을 읽을 때 에너지가 더 많이 들어갑니다. 고객은 편안하게 해줘야 합니다. 저는 그래서 예쁜 상세 페이지를 만들고 싶은 마음이 올라올 때 각종 마트 전단지를 봅니다. 좀 분명한 색을 써서 촌스러움이 느껴져도 그것보다 중요한 것은 가독성입니다. 다음입니다. 글씨체가 가독성이 떨어진다. 뭔가 예쁜 상세 페이지를 만들기 위해서 고딕류의 글씨체를 쓰는 것이 아니라 독특한 글씨체를 사용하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 글을 읽는데 피로도가 상승합니다. 알아보기 쉬운 글씨체로 써야 합니다. 다음입니다. 글씨체가 너무 가운데 정렬인 경우가 많습니다. 글의 양이 많은데 가운데 정렬로 모든 글을 쓰면 읽으면서 에너지가 많이 듭니다. 다음입니다. 글씨 크기가 비슷하다. 우리가 누군가에게 대화를 나눌 때 나긋나긋하게 대화를 나누기도 하지만 대부분의 물건을 파는 사람들은 내가 하려고 하는 포인트 포인트에 힘을 줍니다. 고객과의 대화에서 지루함을 느끼지 않고 흐름이 끊기지 않는 글을 쓰려면 강조하려고 하는 것을 확실하게 강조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두 번째, 증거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상품이 좋다는 것을 어필하는 것을 넘어 우리 상품이 좋다는 증거를 만들어야 합니다. 그 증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많은 사람들이 구매했다는 증거. 두 번째, 구매수, 리뷰수, 블로그 체험단, 인스타 후기, 고객 인터뷰. 후기가 중요한 것은 몇 번을 이야기해도 모자람이 없죠. 구매수와 리뷰수, 블로그 체험단, 인스타 후기, 고객 인터뷰 등의 특징은 판매자의 입이 아니라 고객의 입에서 나온 이야기이기 때문입니다. 세 번째, 언론 노출입니다. 언론 노출도 마찬가지입니다. 요즘은 언론에 내 상품 혹은 브랜드를 노출하는 것이 쉽고 저렴합니다. 많은 사람이 광고라는 것을 알면서도 언론이 주는 신뢰성에 많은 사람들이 설득이 됩니다. 네 번째, 전문가 추천입니다. 이것 또한 판매자가 아닌 전문가의 의견을 보탬으로써 고객이 상품을 구매할 때 구매 결정을 쉽게 할 수 있습니다. 이런 심리학 실험이 있습니다. 두 명의 의사가 준비되어 있고 한 명의 의사 책상에는 영어로 된 의사 자격증이 있고 한 명의 의사 책상에는 자격증이 없을 때 고객의 진료 만족도를 평가해 보았습니다. 의사 자격증을 앞에 둔 의사의 환자들이 월등하게 높은 만족도를 나타냈습니다. 이렇듯이 많은 사람들의 두려움은 전문가라고 하는 타이틀만으로도 줄어듭니다. 이외에도 다양한 카테고리에서 고객에게 신뢰할 만한 다양한 객관적인 증거들을 보여줘야 합니다. 세 번째, 노력입니다. 사람은 이성보다는 감성에 앞섭니다. 노력이 가상하다라고 하는 말이 있듯이 열심히 하는 판매자를 보았을 때 이왕이면 이런 사람의 물건을 사고 싶습니다. 제가 알고 있는 사례를 하나 들려드리겠습니다. 한 대학교 앞에 중국집이 있었습니다. 이 중국집 사장님은 무일푼으로 시작해서 대학교 교수님부터 학생들까지 정말 열과 성을 다해서 장사를 했습니다. 이런 노력을 많은 분들이 알아줘서 교수님부터 교직원 그리고 학생들까지 이 사장님을 돕고 싶은 마음에 짜장면을 먹으러 자주 갔습니다. 그러자 장사는 잘 됐고 사장님은 열심히 벌었기 때문에 서빙을 직접 하시다가 이제 홀서빙 직원도 두시고 굉장히 낮은 자세로 고객을 대하다가 이제 여유가 생기니 고개가 빳빳해졌습니다. 그리고 대학교 교수들도 국산차를 모두 탔었는데 이 중국집 앞에 벤츠 고급 차량이 세워져 있었죠. 이후 어떻게 되었을까요? 많은 사람들이 짜장면집에 발길을 끊었고 컴플레인도 늘었고 단골들도 줄었습니다. 나보다 더 잘 나가고 잘 사는 사람을 내가 도와줄 필요가 없기 때문이죠. 여러분의 노력이 불쌍해 보일 것까지는 없지만 노력이 가상하다라고 할 정도로 고객을 높이고 그리고 자신을 낮추고 이렇게 해주는 다양한 서비스와 행동 증거들이 고객들이 다른 곳이 아니라 이곳에서만 구입하고 싶은 이유가 될 수 있습니다. 자, 끝. 전환율. 이것은 누군가를 설득시키는 것을 넘어서 누군가를 감동시키는 수준까지 가야 하는 굉장히 본질적인 노력입니다. 이 부분은 제가 빠른 시일 내로 시리즈로 다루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